자, 전국의 수많은 수험생 여러분들, 지금까지 수능 공부하느라 정말 노고가 많으셨습니다. 수능을 잘 본 분도 그렇고 못 보신 분들도 그렇고 똑같은 마음을 하고 있을 거예요. 수능 끝나면 좀 다이어트를 좀 해보고 싶다. 팔십 퍼센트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에게 제가 오늘 팁을 하나 드리려고 왔습니다. 수능을 치른 수험생들을 위한 다이어트 팁 오늘 공개합니다. 보통 이제 수능 마친 수험생들은 긴장이 풀어지고 마음이 홀가분해져요. 물론 앞으로 미래에 대한 걱정도 있겠지만 뭔가 좀 자유로워진 느낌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음이 풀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마음은 풀어졌지만 그래도 수험 공부로 인해 올라갔던 체중을 최소한 정상으로는 만들겠다라고 복합적인 상황에 처해집니다. 수능이 끝나고 수많은 계획이 있습니다. 뭐 친구들하고 뭐 여행을 다녀오려는 계획을 짜고 계신 분들도 있고, 평소에 못했던 뭐 노래를 또 배워보고 싶은 뭐 그런 학생도 있을 것이고, 곧 성인이 되니까 이제 뭐 클럽도 가서 좀 놀고 싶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면 좋겠지만 대다수 평범한 사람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는 없습니다. 여가를 즐기면서 다이어트를 하긴 정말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하나를 포기해야 돼요. 아, 그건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 저는 수험생분들에게 정말 성공하고 싶은 조언을 해드리는 겁니다. 놀면서 다이어트 성공하기는 정말 힘듭니다. 그래도 이 두 가지를 최대한 병행하면서 성공할 수 있는 팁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수능이 끝나면 수험생분들은 긴장이 풀어지기 때문에 규칙적인 생활이 이제 좀 무너집니다. 거의 늦잠을 자고 늦게 일어납니다. 밀렸던 게임도 해야 되고 뭐 할 게 많아요. 일단 생활 패턴만 무너지지 마세요. 생활 패턴만 잡고 있어도 절반의 성공입니다. 절대 늦게 주무시고 막 늦게 일어나고 이렇게 하지 마세요. 수험 공부할 때처럼 일찍 일어나고 일찍 주무시는 건 조금 힘들겠지만 최대한 정시에 일어나고 정해진 시간에 주무시려고 노력을 하세요. 두 번째, 친구들하고 이제 놀러 다니기 바쁩니다. 놀러 다니는 건 얼마든지 놀러 다녀도 좋아요. 놀러 다녀서 좋은 데 가서 또 맛있는 걸 먹는 게 문제입니다. 맛있는 걸 아예 안 먹을 수는 없겠죠. 먹더라도 먹기 전에 일단 침착하게, 아, 내가 이 음식은 요 정도만 먹겠다, 요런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그냥 생각 없이 먹게 되면은 일 인분만 먹어야지 했던 게 삼 인분 추가로 디저트까지 해가지고 칼로리 폭탄이 됩니다. 이렇게 먹으면서 다이어트는 불가능해요. 왜냐면 뭐 운동량이 정말 태릉선수촌 수준이면은 그렇게 먹어도 얼마든지 다이어트를 할 수 있지만, 일반적인 사람이 그렇게 칼로리 폭탄을 먹으면서 운동을 해서 살을 뺀다는 건 절대 불가능해요. 어불성설입니다. 드시되 그 컨트롤 정확히 하시고 내가 이거는 이만큼만 먹어야겠다, 그런 식으로 컨트롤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건데 음료수가 상당히 셉니다. 뭐 가랑비에 옷 젖는지 모른다고 하죠. 음료수 칼로리가 어마어마해요. 음료수를 물로 바꾸시거나 물이 정말 심심하다 싶으면 나랑들하고 칼로리가 거의 없는 사이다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교체를 하시고, 특히 탄산과 더불어 정말 위험한 건 달달한 뭐 라떼 이런 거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칼로리 폭탄입니다. 추천하는 음료는 아메리카노입니다. 설탕 안 들어간 아메리카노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니까요. 그렇다고 너무 많이 <laughs> 마시면 건강에 또 안 좋습니다. 아메리카노를 드시면서 친구들하고 만나되 일반 식사를 한다면 정해진 정량만 드실 것, 절대 일 인분을 넘지 마실 것. 만약에 멀리 나간다면 먹을 걸 챙겨 다니는 습관이 좋습니다. 물론 오랜 기간 밖에 있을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뭐 근처 나갈 때는 뭐 그렇게까지는 하실 필요 없고, 왜냐하면 시합 나갈 게 아니니까요. 이 들고 다니는 습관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밖에 나가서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까지는 다이어트 컨트롤이 될 겁니다. 그런데 본의 아니게 친구들과 이렇게 노는 시간이 좀 길어지고 하게 되면은 그 다음 식사, 다다음 식사가 연달아 이어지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칼로리가 어마어마하게 축적돼서 그날 하루를 망쳐요. 그러면 사람 심리가 하루를 망쳐버리면 다시 다이어트를 지속할 의욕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런 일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보험용으로 정말 밖에 나갔는데 뭐 못 챙겼다. 편의점 가면은 요즘 뭐 건강바 잘 나옵니다. 단백질 함량도 높고 뭐 좋은 탄수화물로 이루어진 곡물바랄지, 프로틴 쉐이크 같은 경우는 뭐 유명 몸짱 연예인이 설명하는 프로틴 쉐이크는 보니까 이제 생수통 같이 생겨가지고 그냥 물만 넣어서 섞어 먹으면 바로 단백질을 충족할 수 있더라고요. 그런 걸 드시는 습관을 한번 들여보세요. 세 번째, 운동 같은 경우는 이제 의욕은 앞섭니다. 의욕은 앞서는데 꾸준한 지속력이 문제죠. 뭐 근처 센터 들어가가지고 장기로 끊으면 할인폭이 상당히 클 겁니다. 어, 물론 뭐 본인이 열심히만 한다면 장기로 끊는 것이 좋지만 앞으로의 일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조금 비싸더라도 일단은 단기로 끊어보시고, 아, 이게 내가 지속 가능할 수 있겠다 싶으면 이렇게 장기로. 굳이 피트니스 클럽을 등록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본인이 평소부터 해보고 싶었던 운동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가장 중요한 건 지속 가능한입니다. 그리고 칼로리 소모가 가능하면 높은 운동으로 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비용이 적으면 적을수록 좋겠죠. 그리고 중요한 건 운동의 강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속력이에요. 지속력. 꾸준히 지속 가능한 운동을 한다면, 그리고 음식 컨트롤을 깔끔하게만 한다면 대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는 체중 원상 복구는 됩니다. 만약에 안 된다면 본인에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친구 만나가지고 아, 오늘은 그냥 제끼고 놀자. 저녁에 아, 배고프니까 오늘은 라면 두 개 끓여 먹어야지. 이러면 못 빼요.
이렇게 해서 뺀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 수험생 여러분들 지금까지 공부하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다이어트도 똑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사자성어 중에 수적천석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물방울이 수천 번 수만 번 쌓이면 돌을 뚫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이어트도 수험 공부랑 똑같습니다. 한 번에 많은 것을 이뤄내려고 욕심부리면 실패합니다. 꾸준히, 작은 것이어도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원하시는 몸 도달하실 겁니다. 꼭 성공을 기원하겠습니다. 비만은 역시 김용수티비 구독하고 날씬해지세요. 감사합니다.